예, 찬양대가 어, 사 개월 만에 섰지요. 삼, 사, 오, 육월 서지 못하고 이제 섰는데 굉장히 답답할 거예요. 어, 소리는 사실 앞쪽으로 나가는데 이 마스크 쓰고 있으니 소리가 나갈 수가 없잖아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찬양대 다시 서서 어, 이렇게 찬양할 수 있는 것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찬양대원들 많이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어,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아, 맥추, 아, 실수했네요. 맥추감사주일입니다. 맥추감사주일. 아, 맥추감사주일 할 때 맥자가 보리 맥자지요. 아, 한자를 잘 아시는 분들은 아마 그 한자가 어떤 한자인지 아실 텐데요. 어, 그래서 맥추감사주일 하면 아, 언뜻 이제 생각이 들기를 아, 보리를 추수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 절기구나, 우리가 그렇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어 성경이나 영어 성경을 보면 이 보리에 관한 단어가 한 자도 없어요. 어, 히브리어 성경이나 영어 성경에 보면 어, 단순히 추수 축제 아니면 추수절 이 정도로 이제 해석할 수 있는 용어들을 사용을 합니다. 아, 왜 그러냐면 원래는요, 어, 보리 추수에 대해서 감사하는 절기는 맥추절이 아니라 초실절입니다. 초실, 초실절이 보리 추수에 대해서 감사하는 절기고요, 밀추수에 대해서 감사하는 절기가 맥추절입니다. 아, 성경을 많이 읽어도 사실은 이것을 알기가 좀 어려워요. 어, 저도 성서학자들의 쓴 글들을 보면서 아, 이게 분명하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일치합니다. 성서학자들은 일치되게 초실절이 보리 추수에 대해서 어, 감사하는 절기고, 그리고 맥추절은 밀추수에 대해서 감사하는 절기다, 이렇게 어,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넓은 의미로 보면 이 맥추절은요, 전방이 봄 추수한 것에 대해서 전체 감사하는 절기다, 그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보리 추수, 밀 추수, 뭐 여러 가지 잡곡들 추수한 것, 여러 가지 전반에 대해서 감사하는 절기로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아마 그런 의미에서 처음에 우리나라 성경에서 번역할 때 맥추절이라고 하는 의미를 우리나라의 정서를 생각해서 이렇게 번역한 것이 아닌가, 그런 추정을 한번 해봅니다. 전반기에 이제 맥추감사주일이 있고요, 후반기에 추수감사주일이 있지 않습니까? 구약 성경에서 이제 추수감사주일에 해당되는 것은 뭐 초막절, 장막절, 이제 같은 절기지요. 그것이 이제 추수감사주일로 바뀐 것이고요. 근데 그런 생각을 또 해봐요. 저희는 도시에 사는데 이것을 밀추수에 대해서 감사하는 절기, 보리추수에 대해서 감사하는 절기 우리가 지켜야 됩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어, 감사하길 원하세요. 전반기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땅에 살면서 어, 정말 주 앞에 감사의 마음을 우리가 갖고 있는가, 그 감사를 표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절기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 금요일에 우리 성도님들에게 문자를 드리면서 어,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참 어려운 중에 있지만 감사의 내용을 생각해 보시고 감사 기도를 많이 하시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문자를 드렸는데 이틀 동안 좀 감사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고 감사 기도를 드리고 오셨는지요? 생각해 보면요, 어, 코로나십구 때문에 참으로 어려운 것들이 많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어떤 가정은 어, 직장 다니다가 직장을 퇴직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도 있고 감봉을 당하기도 하고 수많은 어려움이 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 감사의 고백은 어, 힘들다고 힘들다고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들여다보길 원하시고요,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어떤 고백을 하는가, 그것을 주목해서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마스크 쓰고 예배드리지만 이렇게 드릴 수 있는 것, 그래도 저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앞에 서면은 사실 굉장히 이상해요. 제가 벌써 어, 삼월부터 해서 벌써 사 개월, 오 개월째 여러분들이 마스크 쓰고 저는 이제 설교를 이제 하지 않습니까? 여전히 어색합니다. 우리 찬양대는 정말 오랜만에 보는데 마스크 쓰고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하면서 찬양을 하는데 여전히 어색하죠. 그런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 그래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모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북한 생각도 나고요. 모이지 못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동포인데 우리가 자꾸 잊는 것 같아요. 그렇게 어려운 상황에 있고 그 사람들이 어떤 환경 가운데서 주를 믿고 예배드리는지 우리가 자꾸 잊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경제적으로 어렵다 그러지만 하지만 우리는 그래도 하루에 세 끼 먹고 잠잘 곳이 있지 않습니까? 어, 유엔에서 올해 보고한 보고서에 따르면 현재 세계 총 인구가 칠십칠억 구천오백만 명이라고 합니다. 칠십칠억 구천오백만 명. 그런데 여, 여러분, 어, 이 인구 중에서 팔억 명 내지 구억 명 정도는요, 굉장한 기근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어, 예전에 이제 우리 어르신들 어릴 때 정말 어려웠던 분들은 배가 고픈데 먹을 게 없었잖아요. 그래서 물로 대신 배를 채우고 그렇게 주무셨던 이야기 저도 이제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아프리카나 이런 데 있는 사람들은요, 물로 배를 채울 수도 없어요. 그럴 물이 없어요. 물이 너무 더러워서 그렇게 배를 채울 수도 없습니다. 그렇게 아픈 그 배가 고픈 것을 움켜쥐고 잠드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한 보고서에 따르면 일 초마다 다섯 명의 어린이가 죽어가, 죽어가고 있다. 그런 보고서도 봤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맥추 감사주일에 아, 목사님, 저는 아, 올 전반기 정말 악몽이었어요. 감사할 게 없어요. 그 마음보단 주님, 제 마음속에서 감사의 거리를 자꾸 꺼내놓을 수 있길 원합니다. 그것을 발견하게 해주시고, 주님, 제가 감사드릴 때 하나님, 제 삶이 감사의 제목들로 가득 찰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주세요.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설교를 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 정말 그것을 많이 보게 해주세요. 내 삶에 감사의 제목이 없다, 끄집어내는 거예요. 작은 거라도 끄집어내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크게 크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요, 삶이 감사의 제목으로 완전히 바뀌는 은혜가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고백하기 원하고요, 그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맥추절의 다른 이름은 뭐라 그랬지요? 칠칠절입니다. 맥추절하고 칠칠절 같은 이름이죠. 자, 민수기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민수기 이십팔 장 이십육 절입니다. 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 소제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자, 칠칠절이 어떤 날이죠? 맥추절. 이제 같은 이름입니다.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에. 처음 익은 열매라 그러면 또 과일 열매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것은 밀, 밀 이삭을 말합니다. 밀 추수한 것을 말하죠. 번역을 좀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런데 원래는 의미가 그렇지 않습니다. 밀 추수한 다음에 이제 밀 어, 추수한 걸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죠. 그렇게 너희가 드릴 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자, 거룩한 집회로, 거룩한 예배 자리로 함께 나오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뭐라고, 뭐라고 말씀합니까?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자, 농사 짓는 분들 바쁩니다. 농사 지으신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바쁘죠. 도시에 사는 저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일이 있지만 멈춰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직장에 어, 뭐 이제 평일이라 그러면 나갈 수, 뭐, 뭐 마음대로 할 수 없지만 오늘은 주일이지 않습니까? 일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거룩한 모임을 가져라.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뭘까요? 감사를 너희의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너희가 드리길 원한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것을 말씀하십니다. 또 하나는 함께 모여서 함께 모여서 감사하기를 원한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신명기 말씀도 한번 보겠는데요. 신명기에도 맥추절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자, 한 구절만 보겠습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맥추절에 대한 본문 중에서 한 구절만 보는 겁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자, 맥추절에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시냐면 너와 네 자녀와, 그러니까 가족들이죠. 가족들과 함께, 또 그리고 이제 여러, 어, 여러 사람에 대해서 나오지 않습니까? 노비와 그리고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와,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함께, 함께. 맥추절은요, 나만 감사하고 나만 좋아하고 우리 가족만 좋고 그게 아니고요. 너희가 만나는 사람들, 그 사람이 부자든 가난한 자들 함께, 함께 일을 멈추고 함께 모여서 함께, 이제 제일 마지막에 뭐라 그럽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뭐 어떻게 하라고요? 즐거워할지니라, 즐거워할지니라, 즐거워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고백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함께 모여서 함께 즐거워하는 것, 그것이 감사의 고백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예배 마친 다음에 떡을 하나씩 드릴 거예요. 우리 장로님, 장로에서 제공해서 드리는데, 여러분 작은 거지만 사실 정신이 들어가 있습니다. 추수감사 주일도 그렇고요, 맥추감사 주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거지만 함께 나누는 것, 그것이 너무나 소중합니다. 떡을 어, 좋아, 개인적으로 좋아하시고 싫어하시고 어, 그것보다는요, 이렇게 나눌 수 있음에 우리는 정말 감사의 고백을 함께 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좀 더 나아가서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함께 주변 사람들과 나눌 수 있으면 훨씬 좋을 것입니다. 여러분, 작년에, 어, 작년에 어느 집사님이, 우리 교회 집사님이 저를 찾아오셨어요. 어, 백만 원을 가져오셨는데요. 어, 이런 말씀을 하세요. 목사님, 제가 예전에 언젠가 티비를 보는데 아프리카에서 우물을 파는 것을 봤어요. 너무너무 감동을 해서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어, 정말 이 우물 프로젝트에 어, 정말, 정말 내가 참여했으면 좋겠다, 그 마음을 너무나 강하게 해주셔서 그 마음을 계속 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아주 부자가 아니세요. 아주 넉넉한 분은 아니신데 어, 이렇게 모으신 거예요. 돈을 모으셔서 백만 원을 모으셔서, 목사님, 제가 그 장면 보면서 주 앞에 기도하고 마음속에 담고 있던 것 이거 하고 싶은데요, 목사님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좀 이런 단체 연결해 주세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어, 그것을 좀 검색하고 찾아보고 해서 우리 어, 사무간사님도 그렇고 같이 합력해서 찾아봐서 좋은 단체에 연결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어, 돈을 후원을 했고, 그래서 우물을 이제, 어, 우물을 이제 파는 거하고요, 수리하는 거 두 가지가 있어요.
어, 이번에 이제 어, 우리 집사님께서 백만 원 주, 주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지금 요번에 이제 얼마 전에 지난주에 거기서 이제, 어, 그것에 대한 액자가 왔고요. 그 과정에 대한 책자가 아, 왔습니다. 집사님께서 본인의 이름으로 하기를 원하지 않으셔서 이촌동교회 이름으로 그렇게 기부를 했습니다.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우물을 고쳐준 거예요. 어, 이제 어디다 있냐면 아프리카 우간다의 아루아 지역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우간다의 아루아 지역. 아, 그런데 여기서 우물이 고장났는데요. 고치질 못하는 거예요. 고칠 돈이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여러분 많이 보지 않으셨습니까? 비가 오면 웅덩이 같은 데서 물 퍼다가 그렇게 그 더러운 물을 먹고 많은 병에 걸리는데, 이번 백만 원을 그렇게 기부를 하셔서, 어, 두 개 마을의 우물 펌프를 이제 수리를 해서 천구백구십칠 명, 이 마을에 사는 천구백구십칠 명에게 깨끗한 물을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것을 이제 다 보내주셨는데요. 그 사진에 보면, 어, 그런 게 있어요. 거기다 이제 누가 이것을, 어, 기부를 해서 고쳐줬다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거기에 이촌동교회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그 집사님의 따뜻한 마음, 주님께 주신 마음 덮어두지 않고 그것을 정말 기도하면서 모아서 그렇게 드려서 이게 정말 좋은 열매를 맺었다고 하는 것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면 감사한 일들이 정말 많습니다. 아, 우리 목장교회가 지금 모이지 못하고 있지만 우리 목장교회 모일 때마다 아, 이제 헌금들 하셔서 그 돈을 우리가 모아두지 않았습니까? 아, 그 돈으로 이제 선교사님 한 분을 계속해서 매달 후원을 하고 있고요. 어, 또 여러 가지 일들을 그동안 해왔습니다. 어, 작년에는 이제 미얀마에서 어, 교회가 어, 개미 때문에 다 무너지는 거예요. 다 개미가 그 나무를 갉아먹어갖고 교회가 다 무너지게 돼서 어, 정부에서 나왔는데 여기 모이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데 고칠 방법이 없어요. 돈이 없어요. 근데 김문수 선교사님이, 미얀마에 있는 김문수 선교사님이 어, 여러 곳에 도움을 요청해서 우리 교회에서도 목장교회에서 백만 원을 그곳에 헌금을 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수리되는 모습을 우리가 또 지켜봤고, 또 올해는 이제 코로나십구 때문에 미얀마에 있는 고아원에 큰 어려움이 닥쳐왔습니다. 우리나라 정도 되면 이 코로나 때문에 고아원에 어려움이 있고 그런 일이 없지 않습니까? 근데 미얀마는요, 어, 그, 어, 고아원 이름이 딴닌 고아원인데 아마 다른 고아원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정부가 지원이 끊어졌어요. 후원자들의 발길도 끊어졌어요. 이 아이들이 배고파하는 것을 보면서 마음이 너무 아파서 이 선교사님이 선교 편지를 통해서 여러 곳에 요청을 해서 저희 목장교회에서 그 헌금 중에서 일 년 동안 십만 원씩 이제 지원을 하기로 결정을 했고, 그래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참 많은 것들이 사실은 있어요. 어, 우리가 어, 사실은 그렇게 에, 헌금하고 기도하고 한 것들이 우리가 개인적으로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함께 모여졌을 때 사실 큰 힘을 발휘합니다. 고아원에 우리가 한 달에 십만 원씩 주는 것, 사실 그 헌금하는 것 얼마 안 되지요. 하지만 저희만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 곳에서 마음을 합쳐서 지금 돕고 있습니다. 어, 선교사님이 선교 편지를 보내오셨는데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교회 지금 교회 게시판에도 붙여 있고요. 교회 홈페이지도 올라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쌀도 넉넉하게 들여놓을 수 있었고, 고기도 먹지 못했는데 고기도 먹을 수 있었고, 또 아이들의 소원이었던 과자와 음료수, 빵도 먹일 수 있었습니다. 헤어져서 거의 못 쓰게 된 마스크도 바꿔줄 수 있었고, 비누도 새로 살 수 있었습니다. 이런 소소한 이야기를 하는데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사실은 우리 개인으로 있을 때는 힘을 내지 못하지만 함께 있을 때는 공동체가 힘을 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모든 것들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헌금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신 우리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맥추절이 되면 여러 가지 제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는데요. 어, 민수기 이십팔 장 본문에 보면 번제, 소제, 뭐 속죄제, 상번제, 전제를 드렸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민수기 이십팔 장 이십칠 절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보겠습니다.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자, 뭐 제물로 어떤 거를 몇 마리 드렸고 그것은 사실 세세하게 보실 필요 없고요. 마지막이 중요합니다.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자, 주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주님께서는요, 온전한 거를 드리기를 정말로 원하셨습니다. 자, 민수기 십팔 장 삼십일 절에서도 비슷한 말씀을 하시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일 절에 보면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는 다 흠 없는 것으로 상번제와 그 소제와 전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자, 맥추감사주일에 이런 일을 하는데요. 상번제는 하루 중에 어떤 날을 정해두고서 똑같이 그 시간에 드리는 것을 이제 상번제라고 합니다. 소제는 곡물로 드리는 제사를 소제라고 하고, 전제는 이 제물 위에 포도주 같은 것을 붓는 것, 그것을 이제 전제라고 하죠. 이런 여러 제사를 드리는데 중요한 것은 그 앞에입니다. 너희는 다 흠없는 것으로, 자, 흠없는 제물, 가장 좋은 것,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하나님이 그렇게 드리면 번제 같은 경우는 전부 다 태워버립니다. 그러면 없어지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번제도 가장 좋은 것으로 드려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마음을 정말 전심으로 드리는 감사를 받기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시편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오십 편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자, 문법적으로 굉장히 이제 문학적으로 이제 표현을 하셨지요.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하나님은 그런 거 안 하시거든요. 사실은 하나님께는 그런 것들 한편으로는 필요가 없으세요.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길 원하세요. 그것 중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물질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물질에 대해서 꽉 잡고 있을 때 전심으로 주 앞에 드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사실은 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십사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자, 너희가 예배 드릴 때 감사로 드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 십오 절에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하시죠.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여러분, 지금 많이 어려우시죠? 스트레스가 사실은 우리도 모르게 자꾸 쌓여갑니다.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다윗은 시편에서 이렇게 고백을 했는데요. 어, 다윗의 시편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팔십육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크게는 말고요, 작은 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주여, 내 영혼이 주, 주를 우러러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어, 다윗이 아마도 이 시편을 왕이 되기 전에 썼을 것으로 보입니다. 처음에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정말 어려울 때, 어려울 때 이 시편을 썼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요. 주님, 제게 귀를 기울여 주셔서 응답해 주셔서 종일토록 제가 주 앞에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지요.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여러분, 언제 기쁘세요? 여러분, 언제 평안하세요?
세상이 주는 것은요, 사실 한계가 있죠. 어떤 자녀가 잘 될 때, 어떤 사업이 잘 될 때 우린 기쁩니다. 그런 은혜를 주께서 주시길 원하시죠. 근데 그것만 갖고 사실 우리의 마음이 사실 채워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영적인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이 사태 때문에 사실 많은 분들이 어려우세요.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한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주 앞에 다윗처럼 여러분 나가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어려울 때 종일토록 나가서 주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는 마음속에 주께서 평안을 주길 원합니다. 마음속에 기쁨을 주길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이런 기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요즘 인터넷이나 그런 데 보면 하나님에 대해서 굉장히 조롱하는 그런 글들이 많아요. 어, 하나님이 계시냐? 그럼 이 사태 왜, 왜 이러느냐? 한번 고쳐봐. 그럼 내가 믿을게. 뭐 이런 식으로 조롱하는 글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우리 신앙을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믿음은요, 믿음은 엄청난 힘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한때 이제 계몽주의 시대도 그렇고요, 지금 현대 들어와서 이런 흐름들이 굉장히 많죠. 증명해봐라, 보여봐라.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볼 수 있는 존재는 아니죠. 믿음도 부활도 우리는 그렇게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그것이 분명하다고 하는 것을 우리 마음 가운데 믿음으로 주십니다. 우리가 믿음을 고백할 수 있기 원하고요. 우리 마지막으로 한 말씀 보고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잘 아는 말씀인데 믿음으로 우리가 고백하면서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고백은요, 우리의 생각을 넘어섭니다. 우리 이성으로는, 우리의 생각으로는, 아니 내가 어떻게 이 상황에서 기뻐할 수 있습니까? 내가 어떻게 이 상황에서 감사할 수 있습니까? 이 상황에서 어떻게 기도가 나옵니까? 하나님은요, 하라 그러세요. 기뻐하라고 말씀하세요. 감사하라고 말씀하세요. 기도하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내가 알지 못했던 그 길을 열어주십니다. 마음을 열어주시고요, 삶 가운데 주님께서 길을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길 원합니다. 정말 주를 신뢰한다 고백할 수 있기 원하고, 주님, 이 말씀이 제 삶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저의 삶 가운데 임할, 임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 앞에 기도하며 함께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작은 일에 대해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감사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입술을 통해서 감사의 언어가 흘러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범사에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주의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감사할 수 있습니까?
감사의 고백을 할 수 있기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계신 하나님 그 말씀 감사의 기도할 수 있게 아버지 주님께서 주시고 나의 하시기 아버지 하나님 부분에 대해서 아버지 아버지 보고 하나님 아버지 그렇지 않던 아버지 기뻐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감사할 수 있게 아버지 하나님 말씀하신 아버지 아버지 기쁨을 아버지 드릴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주시니 갚으시며 하나님 하나님께서 아버지 함께 감사하고 안에서 아버지 어르신들 하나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 아버지 스트레스를 피하시고 하나님 주의 즐거움으로 주시면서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즐거이 보낼 수 있는 아버지 이런 삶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 가운데에서도 주님, 주님에서 기뻐하며 감사의 고백을 할 수 있기 원합니다. 몸이 아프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 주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시고 그런 가운데서 주 앞에 감사의 고백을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주에 대해서 진실 고백하며 정말 믿는 자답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은총 주시고 아버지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상황이 그렇지 않을지라도 하나님 주 앞에 먼저 감사의 고백을 드리기 원합니다. 내 마음에 기쁨이 없을지라도 하나님 내 마음에 기쁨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그 기쁨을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기도의 문이 막혔습니까? 입을 열어 기도하게 해주시고 그렇게 기도할 때 주의 성령께서 마음을 치유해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사업이 어렵고 직장에 문제가 생기고 또 하나님 몸에 병이 생겨서 힘들고 어려워하시는 성도님들 많이 계십니다. 주님 은총을 내려주시고 기도할 때 평안을 주시고 치유가 되는 은총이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 사업의 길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 우리로선 할 수 없지만 주의 은총 주시고 우리를 다듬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